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네, 백스윙 top에서 전환하는 방향 전환, 그렇죠? top 동작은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골프 스윙에서 top 동작은 멈추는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요. 백스윙의 top에 올라갔을 때요, 클럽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을 때 하체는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올라갔을 때 다운스윙을 전환하고 있어요. 그, 그때 클럽이 살짝 멈춰 보입니다. top에서. 그 동작을 우리는 top 동작이라고 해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top 동작이 아니라 트렌지션, 스윙 전환 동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라가고 있는 중에 몸은 하체는 다운스윙을 시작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거를 이해하기 쉬운 동작이 제식 훈련에서 뒤로 돌아가는 동작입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가-, 걸어가다가요. 뒤로 돌아가, 뒤로 돌아가, 뒤로 돌아가. 요 동작인데요. 아, 군대 가신 분들은 많이들 이해하실 건데요. 가다가 뒤로 도는 동작을 할 때요. 그쵸? 저는 멈춰 있지 않아요. 저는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하지만 이 방향을 바꾸는 동안 일로 진행하던 제 몸은 여기서 순간 멈춰 있습니다. 멈춘 것처럼 보이죠? 방향을 바꾸니까요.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뒤로 돌아가, 뒤로 돌아가. 멈췄다가 이렇게 안 하죠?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뒤로 돌아가, 이렇게. 저는 움직이고 있지만 움직임, 움직임이 있는 저는 여기서 멈춰 보여요. 하지만 저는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거랑 같은 겁니다. 이 트렌지션, 방향 전환이란 건 그게 같은 건데요. 자, 가고 있을 때, 그렇죠? 한 이 정도 왔을 때 돌리는 거예요. 하나, 둘, 호. 자, 잠시 멈춰 보여요. 제 스윙이, 백스윙이 top에서 잠시 멈춰 보이지만 저는 멈춘 게 아닙니다. 저는 연결을 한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호. 위에서 살짝 멈춰 보이지만 저는 연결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있어요. 그럼 트랜지션을 왜 설명하냐? 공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공은 트랜지션으로 치는 겁니다. 가고 있는 채를, 가고 진행하고 이 백스윙으로 가고 있는 채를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왔을 때 하체로 잡아당기면, 하체로 잡아당기면 팔과 클럽이 몸에 붙어 들어와요. 여러분들 그 많이 들었던 동작, 이 lagging 한다 그러죠? Lagging. Lagging 왜 하죠? 자꾸 코, 캐스팅을 자꾸 풀려요. 그렇죠? 자꾸 풀리다 보니까 이걸 lagging 해야 된다. 이제 어떤 분들은 이걸 슬롯에 넣어야 된다. 여기 슬롯에 넣어야 된다. 슬롯에 넣어야 된다는데 다 같은 말이에요. 그럼 그걸 어떻게, 그걸 뭐 여기 붙어 들어, 이거 다 알아요. 붙어 들어와야 되고요. 그렇죠? 슬롯에 들어가야 되고 다 알아요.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하죠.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바로 이 트랜지션인데요. 트렌지션 누가 하죠? 허리 회전인 거예요. 자, 조프로의 무조건 돌려. 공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허리 회전으로 치는 거예요. 가고 있는 채를 허리를 잡아당기면, 허리 하체 회전으로 잡아당기면 팔과 클럽이 몸에 붙어 들어와요. 손목이 안 풀리고요. 자, 슬로우 동작으로 보여드리면요.
Ready.
백스윙 가고 있을 때 허리를 돌리면 붙어 들어와서요. 맞습니다. 요렇게 맞았을 때, 요렇게 임팩트가 됐을 때 몸이 사십오 도 이상 돌아가 있으면요, 이 클럽은 자연스럽게 몸의 회전에 의해서 릴리즈도 돼요. 그러니까 트랜지션으로 공을 친다 그랬죠? 트랜지션을 하면 lagging도 되고요, 뭐 슬롯에도 들어가고요, 이 손목도 안 풀리고요, 릴리즈도 되고요. 이 릴리즈는 몸이 돌고 있기 때문에 돼요. 다음에 릴리즈 편에서 자세하게 다룹니다. 아주 재미있는 시간이 될 건데요. 절대 손을 돌리지 않습니다. 손을. 조프로의 bodyturn 절대 손을 안 돌려요. 몸을 돌리면 됩니다. 몸을 돌리는 타이밍이 백스윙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왔을 때 몸을 돌리기 시작하면 그 안에 lagging, 뭐 슬롯에 넣는다, 뭐 릴리즈 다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뭐 누가 해줬죠? 허리 회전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돌립니다. 그래서 자, just turn 쳐보겠습니다. 무조건 돌립니다. 자, 그립을 지난 그립 시간에 한 것처럼 가볍게 잡고요. 그렇죠? 자, 쳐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호! 손을 돌린 적도 없는데 오른쪽 안 가잖아요. 그렇죠? 자, 프로펠러, 프로펠러 시간에 얘기를 했죠?
Ready.
몸을 돌리면 거리도 쉽게 보낼 수 있어요. 팔로 치는 게 아니라요. 그렇죠? 자, 잡았습니다. 자, 그립을 잘 잡았고요. 가볍게 잡고요. 하나, 둘, 호! 그렇죠? 어, 방향도 좋고요. 거리도 잘 가고요. 그렇죠? 자, 무조건 돌려.
Ready.
가고 있을 때요. 가고 진행되고 있을 때 돌아가는 거예요. 내 몸은 멈추잖아요. 뒤로 돌아가. 뒤로 돌아가. 자, 요거랑 같은 겁니다. 뒤로 돌아가. 트렌지션 전환입니다. 자, 뒤로 돌아가. 한번 쳐볼게요. 자, 뒤로 돌아가. 뒤로 돌아가. Good shot. 전환을 강하게 해볼게요. 그게 곧 회전을 강하게 하는 겁니다.
Ready.
자, 전환을 강하게 해볼게요. 자, 가볍게 잡고 그립을 가볍게 잡았습니다.
전환을 강하게 했어요. 곧 강하게 회전시켰다는 거예요. 어, 거리가 잘 가죠. 그렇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항상 전환을, 회전을 강하게 할 때는 그립을 더 가볍게 잡는답니다. 그립을 가볍게 잡고 팔을 몸에 붙이고요. 그렇죠? 아주 강하게 회전했어요. 잘 가요. 그렇죠? 자, 오늘 얘기 결론을 짓겠습니다. 트렌지션은 뒤로 돌아가, 뒤로 돌아가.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멈춰 있지 않다는 거예요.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멈추지 말고 바로 가세요. 그게 골프 스윙의 트랜지션이고요. 골프 스윙은 트랜지션으로 치는 겁니다. 자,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